순원이 생긴다는 거 힘든 거 뻔히 알면서 도대체 순장은 왜 하는 걸까?
아, 순장을 왜 하냐고?
내가 받은 사랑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줄 수 있을 만큼 나도 성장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.
주은아, 예수님 영접했어? 음, 그럼 지금 예수님 어디 계셔?
음, 제 안에 계시죠?
안에.
네.
그러면은 그 안에 예수님 계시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?
어, 아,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
아, 그 생각 안 해봤어.
네.
이게 말이야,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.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말씀을 하셨거든.
아,
음. 볼지어다.
오, 외우실 겁니까?
볼지어다. 아, 앞에 나와 있거든 이게.
아, 예.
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.
어, 오,
주은아, 형이 있잖아, 사실 그 북한 선교에 약간 꿈이 있거든.
예, 선생님. 아, 진짜요?
어, 그래.
오, 북한말, 북한이랑 말할 수 있겠어요?
음.
북한 사람들이랑?
북한 말, 그 사실 내 친구 중에 어, 그 탈북민이 있어가지고 북한 말 좀 많이 배웠어.
아,
어, 어.
아, 진짜요? 어, 하- 어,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, 혹시?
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막 내래 니 자본주의 콜라 무 봤나?
아, 순장이 너무 웃기는데요?
내래 갈비뼈를 분질러가 오르간을
아, 잘한, 아, 잘하신다.
그 순원을 웃게 만들면 아,
만들어버릴까?
아, 순장님 너무, 너무 재밌어요, 진짜.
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다고 해야 되나?
와, 순장님, 아, 역시 재밌으시네요.
뭐 그냥 개그도 쓸모가 있나 싶고, 음, 그래.
전 순장되니까 그냥 다 좋던데. 그래도 하나를 꼽자면?
순원이 생기면 모든 일상이 특별해진다고 해야 하나? 혼자 하면 그저 그럴 일들이 둘이 하면 다 재밌잖아요. 그래서 이제 혼자 뭐 하는 게 잘 상상이 안 돼요.
나만 그런가?
어, 어? 주은아, 어? 민영 안녕. 오, 뭐 나왔어? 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순장님들끼리 무슨 얘기해요?
어, 아, 우리 그냥 뭐, 아, 야, 그러면은 얘네한테 한번 물어보자.
뭘요?
너네 순장님이 있어서 뭐가 좋아?
갑자기 무슨. 아, 저는 그거요.
순장님이 다 좋다고 해주니까. 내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좋아요.
음. 아, 저는 이거요.
누나, 피피티 혹시 이거 만들어줄 수 있어?
예. 아, 저 피피티 잘 못해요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우리 둘이 다 했고 넌 지금 한 게 없잖아, 하나도.
얘 할 줄 아는 게 뭐냐? 어?
제가 할 줄 아는 게.
몸만 크고 뭐냐고. 근육만 있으면 뭐해, 어? 어, 근육만 이렇게 크면 뭐 할 거냐고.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, 어? 오, 아, 그냥 가라고, 나가라고, 어? 그냥 우리 팀에서 나가라고.
죄송합니다.
야야야!
뭐야, 저거.
뭐 그럴 수도 있지 뭐. 그래 뭐 피피티 뭐 별거 없어 그냥. 어? 뭐, 뭐 팔이 와 요새 운동하냐?
아, 헬스 좀.
거의 뭐 이거는 드웨인 존슨인데. 우리 같이 닭가슴살 먹으러 갈래? 네, 어, 가자 가자.
학과에서 난 항상 을일 수밖에 없는데 나를 소중하게 여겨주는 사람이 생기니까 아, 제 팬이 생긴 기분이에요. 든든하고.
그래.
아, 그럼 순장님은 순장을 왜 하는 것 같아요?
현조야, 나 이거 너한테 정말 물어보고 싶어. 너는 나랑 왜 순모임 했어? 나랑 순모임 할 때 넌 어땠어?